안녕하세요. 교감 채널의 체리쌤이에요. 대학부서 영재원 선발시험은 대부분 끝이 났지만 교육청 영재원은 대부분 십이월 첫 주 토요일, 즉 내일이죠. 내일 지필평가인 창의적 문제해결력 평가를 실시합니다. 그래서 이번 달에는 기출문제 풀이보다는 시험 보기 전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예시 문제를 보여주며 설명을 할 거예요. 이름하여 핵심 전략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첫 번째는 이미 배운 내용이라면 정확한 용어, 개념을 사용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교육청 영재원 같은 경우는 많은 곳이 초등학교 한 삼 학년부터 시험을 봅니다. 영재원을 시험 보니 당연히 뭐든 잘할 것 같지만 영재원을 지원한 학생들 중에서도 맞춤법이 안 되는 아이 혹은 이미 배웠는데 배운 내용에도 불구하고 교과서에 나오는 교과 내용도 정확하게 알지 못해 혼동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지금처럼 문제에 주어진 용어들도 틀린다면 안 되겠죠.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은 특히 이미 배웠던 내용이라면 정확하게 용어를 사용해야 하며 개념을 사용해야 합니다. 영재원 선발시험은 대부분이 서술형이에요. 답만 작성하도록 하지 않아요. 과정을 서술해야 하고 내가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에 대해서 증빙을 해야 합니다. 내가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 과정들이 어떤지 글이나 그림 등으로 표현을 해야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 서술할 게 써야 할 것들이 많아요. 그런데 영재성검사, 창의적 문제해결력 평가라고 해서 맞춤법을 그냥 모른 척 넘겨주거나 하진 않아요. 뭐 됐다, 많이들 생각하는 뭐 됐다 처럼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허용을 해주기도 하지만 정의, 개념 등은 정확하게 작성하지 않으면 점수를 받을 수가 없어요. 점수를 주지 않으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감점을 당하기도 하, 하는 거죠. 감점을 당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학생이라면 다른 것보다 꼭 교과서에서 나오는, 교과서에서 나오는 개념, 용어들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. 내가 만약에 현재 초등학교 사 학년으로 시험을 본다라고 하면 사 학년이라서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은 한번 훑고 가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문제에서 주어진 용어도 정확하게 작성을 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두 번째로는 답만 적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. 뭐가 필수일까요? 풀이 과정이 필수예요. 지금처럼 문제에서 어, 일을 만족하는, 일을 만족하는 A와 B를 구하라고 했어요. A와 B의 합을 구하라고 해서 A는 내가 일인 걸 찾았고 이임을 구해서 합은 삼이다. 이렇게만 적으면 될까요? 왜 그런지, 왜 그런 답을 생각했는지 풀이 과정을 서술을 해야 합니다. 예를 들면 서울시 교육청 영재원을 예를 들면 불과 대문항 기준으로 한 네 문제에서 다섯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. 그 안에 소문제가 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, 그렇다고 하더라도 많게는 뭐 여덟 문제에서 총 소문항을 전체 다 하면 한 열두 문항 정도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이러한 문항을 맞다, 틀리다로만 체크를 한다면 몇백 명 아니 몇천 명씩 보는 학생 중에 어떻게 변별을 할까요? 그죠? 그래서 영재원의 시험 중에서는 뭐 분할 문제들도 있어요. 그럴 때 왜 그렇게 나온지 설명을 꼭 서술해줘야 합니다. 풀이 과정에 대한 점수도 백 점으로 되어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답안을 작성하는 여백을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. 지금과 같은 문제가 주어졌어요. 사람이 광합성을 한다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제시하라는 거예요. 몇 가지인지는 모르지만 일을 제시하라고 했는데 어, 왼쪽의 시험지를 A라고 할게요. 이 A라는 시험지는 여백이 에이포 용지의 크기로 치면 한 페이지 전체를 답안을 작성할 수 있게 했는데, B라는 시험지는 얼만큼? 한 이분의 일 정도의 시험지만 여백을 줬어요. 똑같은 문제다 보니까 어떤 학생이 작성을 하는데 분명히 다른 시험지는 받겠지만 여기서도 뭐 예를 들어 아이가 한 삼분의 이 정도의 답안을 작성을 했다라고 하면 얘는 어, 삼분의 이 정도를 작성을 했으나 똑같은 답안을 작성을 한 다른 친구는 여기에 이만큼 작성을 했으면 얼만큼 될까요? 얘는 전체의 삼분의 일 정도만 작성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러다 보니 똑같은 내용을 작성을 했더라도 A의 시험지에 작성한 학생보다는 B라는 시험지의 학생이 어떻게 점수를 더 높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. 되도록이면 주어져 있는 모든 칸을 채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고민을 할 건 시험지를 받았을 때 이 문제의 답안에 주어진 답안을 작성할 수 있는 칸이 얼만큼 되는지 그 여백을 꼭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네 번째, 마지막이에요. 네 번째로는 문제에 대한 답, 단어를 파악하자는 겁니다. 어, 이 문제 같은 경우를 보면 여러 가지 단어가 있지만 여기서 다섯 가지 만드쇼라는 단어가 있어요. 다섯 가지라는 단어가 있어요. 그랬을 때 우리가 다섯 가지, 네, 다섯 가지만, 네, 다섯 가지 이상이라는 단어가 있을 때 어떤 차이점이, 각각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시나요? 예를 들면 다섯 가지만이라고 적혀 있는 건 정말 다섯 가지만 써야 해요. 예를 들어 나는 여러 가지가 생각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 쭉 써서 일곱 가지를 작성을 했다. 하물며, 어, 마지막에 작성한 이 답안이 내가 생각했을 땐 너무 잘 쓴 것 같아. 그러면 얘를 채점을 해주면 좋겠지만 채점자가 어, 다섯 가지만이라고 했으니 이 일곱 가지 중에서 가장 잘 작성한 것만 다섯 가지 채점을 해야지 라고 하지 않아요. 대부분은 어디에서 이 다섯 가지 답안까지만 채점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그럼 여기까지만 채점을 하면, 채점을 하면 다행인데 여섯 가지, 일곱 가지 만이 아니라 그 이상 적어줬기 때문에 감점이 되기도 해요. 열심히 적었는데 감점이 되면 너무 마음이 아프죠. 그러니 주어진 단어가 무엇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. 내가 오 번까지 작성을 다 했는데, 다 했는데 갑자기, 어, 너무 괜찮은 답안이 생각났어. 그럴 경우에는, 어, 내가 작성한 답안 중에서, 어, 아쉬운 거 하나, 그냥 아, 얘는 답안으로 별로일 것 같아 라는 걸 하나 지우고 그 아래에 다시 작성을 해주면 아, 얘는 답안으로 인정해주지 않고 얘가 작성한 건 이렇게구나 라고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 내가 생각을 했을 때 새로운 답안이 생각이 났다 라고 하면 기존에 썼던 답안을 지우고 다시 작성을 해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더구나 여기에서 다섯 가지 이상이라고 표현을 한 경우, 이런 경우는 적어도 여섯 가지 이상은 작성을 해야 합니다. 다섯 가지만 적은 경우는 만점을 받을 수가 없어요.
알겠죠? 그래서 주어진 문제에서 요구하고, 요구하는 이 조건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처럼 다섯 가지, 뭐 열 가지 이렇게 작성을 하라고 했을 때 답안을 적을 때 쭉 순서대로 열 가지를 나열하는 것보다는 말머리표라고 하죠. 내 답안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채점하는 사람은 훨씬 보기가 좋겠죠. 그리고 찾아가기도 쉬워요. 굳이 숫자가 아니어도 뭐 말머리표, 동그라미로 표현을 해도 되고 답안마다 구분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해주는 것도 답안을 채점할 때 추가 점수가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, 어, 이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모두 다 설명을 하기에는 시간이 걸려서요. 중요한 네 가지만 생각을 해봤고요. 그 밖에도 저, 어, 제 영상 중에서 영재원 기출풀기라는 영상들을 보면 기출을 풀 때마다 주의해야 하는 점들을 어, 제가 언급을 해놓고 있어요. 그러니 필요하시다면 기출풀이 영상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험을 보기 직전까지 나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마지막 정리를 꼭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당장 내가 할 건 교과서에 있는 단어가 어떤 게 있는지, 내가 배웠던 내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